자, 집으로 돌아오자마자 낮에 캐온 우슬뿌리를 먹기 좋게 손질을 해놓습니다.
수육할 때도 였고 뭐 아무데 첫 끓일 때도 쓰고.
우리 윤택 씨는 불을 피우고 있었네요. 아, 저녁 준비하시려나 보다.
근데 저 뭐 하실 거죠?
수육은 요거 이제 삶고 김치찌개 무, 예.
수육이요? 네. 김치찌개, 찰떡궁합.
요거 좀 잘라가지고 김치찌개 하는데 넣고 묵은 김치 있어가지고.
어이구, 야. 양파도 들어가고. 사과 그냥 집어넣어요?
예.
이대로요?
그대로 자고요.
와. 우와. 오, 그냥 통으로 그냥. 아, 이거 수육 삶을 때 같이 넣어요?
예.
뽕나무? 엄나무?
가시오갈피 있거든.
네. 야, 이거 다 집어넣고 기가 막히겠다 이거.
예, 가끔 고기 먹는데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는 식재료들을 넣고 기름기도 아주 그냥 쏙 빼는 거죠.
어이구야.
요거 김치찌개 하면 되겠네 그러면.
아, 그거는 김치찌개요. 네. 아, 딱이다.
야, 수육에 다 쓰지 않고 고기를 조금 남겨서 좋아하는 김치찌개도 끓여낼 거라고 해요.
제가 보조는 참 잘하죠?
그렇죠.
<laughs> 네. 아, 좋다. 아주 그냥. 네. 요거는 좀 오래된 묵은지 같은데요?
이게 한 3년은 되지 싶어요 내가 보기에는.
3년이라니까 침이 꼴딱 넘어가네.
<laughs> 그러고 매워요 하여튼 간에.
와. 매워요?
예.
저 매운 걸 참 좋아합니다.
어때요? 예.
김치찌개로 아주 제격입니다. 아, 야, 야, 이거 진짜 맛있네.
예전에는 라면과 삼겹살 구이를 즐겼다면 좋아하는 음식을 부담 없이 즐기는 쪽으로 방법을 바꾸게 됐는데요. 아, 김밥. 수육이 아주 잘 되고 있는 신호입니다.
야, 아유, 이건 뭐 양파랑 사과도 푹 익은 게 느낌이 어때요?
아, 이거
아, 그래요? 아유.
아, 먹음직스럽다. 으!
또 잘 익었다. 썰리는 소리가 아주 쫀득쫀득하게 썰리는 소리가 나는데요.
예.
그럼 어떻게 올해도 김장하셨어요?
아.
이거 원래 사실 김장할 때가 수육이 제맛이잖아요.
그렇죠. 올해도 김장을 했지요. 뭐 일주일밖에 안 됐으니까 이제.
일주일밖에 안 됐어요?
예, 딱 좋지. 일단 좀 이따가 한번 맛 한번 보이소.
직접 길러낸 작물로 자기 몸에 그냥 딱 맞게 짠맛을 줄여서 김치를 담가두고 여러 음식에 활용을 하는 거죠.
아유, 보글보글보글.
자, 일주일 전에 했는 김장김치입니다.
오, 예. 아, 그 김치예요?
예.
이야, 저 김장김치 일주일 됐다고요?
예, 예.
와, 맛있겠다.
먹는 즐거움과 건강을 함께 챙긴 밥상이네요. 아, 좋다. 겨울밤에 시린 몸까지 뜨끈하게 데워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.
잘 먹겠습니다. 아, 참 김치찌개가 아주 그냥, 예.
김치찌개 맛 한번 있어요.
야, 이게 진짜 진정한 김치찌개다, 진짜.
아, 숙성이 너무 잘 됐다.
와, 이거 밥 한 숟갈에다가, 이렇게 마실 수가 있나, 김치찌개가? 야, 수육 한잔 해볼까요?
수육 한번 드셔보세요.
드시죠?
예. 올리고, 수육 올리고,
네. 올리고. 아우, 예, 잘 먹겠습니다. 예.
빨리 드십시오.
예. 와, 이거. 와. 딱 일주일 진짜 잘 익은 김치. 일주일의 그 느낌. 아유, 수육이 왜 이렇게 맛있어요, 근데? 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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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수육 근데 사과랑, 그죠?
예. 양파하고, 파하고 마늘, 우슬.
양파하고, 우슬, 예, 예. 우슬이랑 저거, 뽕나무하고, 가시오갈피하고. 아, 진짜 잘 어울리는데. 아, 이거 최상의 맛인데, 지금. 아, 급해졌네. 급해졌어. 김치찌개도 먹어야지, 수육도 먹어야지, 예?
맛있죠. <laughs>
김장김치도 먹어야지.
아유, 잘 드시네, 자연인. 아, 정말 지금 이 자연에서의 삶이 자신에게 딱 맞는 것처럼 느껴지는 그런 기분 뭘까요?
아우, 좋다. 아우, 좋아. 아, 아우,
<laughs> 유난히 행복해 보입니다, 자연인.
아우, 좋아. 아.